이 차 교환 장소. 어제 그, 그제 왔고 오늘 왔고요. 오늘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얼굴들 때문에 보여줄 수가 없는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어, 엄청난 인파. 다 아이브 인파예요. 아이브 인파. 대단하죠. 아, 찍을 수 없어요. 대박. 저의 교환템입니다. 여러분. 지금 웨딩용이 지금 고갈됐어요. 아무도 지금 없거나 있는데 안 하는 현상이 그런. 크크. 전 이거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레이 삼 대장으로. 유진이 민진이도 있고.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와주세요.
어, 여기요. 어, 감사합니다. 오늘의 첫 교환 성공. 자, 이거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머리 원형이요. 우! 이거 자랑해야지. 포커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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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분 잠시만요. 자, 이거 하고요. 뭐지? 이거 이번에 특, 그, 어, 스스케 특전. 요 유진 팬이신가봐요. 웨딩형이 두 장 가지고 계셔가지고. 자, 어, 감사합니다. 오, 웨딩형 성공! 감사합니다. 오바는 적당히. 감사합니다. 네, 지금 하, 찍고 있어요. 네. 교환 성공. 네, 유진이 팬이시네요. 네, 안녕. <laughs> 짜란. 네. 성공, <laughs> 성공적인 교환. 네. 해드렸습니다. 앞머리 원형만 모으는데요. 네. 착하죠? 어, 하실 거죠? 자, 짜란. 어, 너무 예쁜 니즈 가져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앞머리 원형 좋아하시는데, 이거, 이거요. 네. 네, 제가 이거 들고. 네. 제가 틱토커 유튜버라서요. 네. 아, 아 맞나요? 아, 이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자, 리즈 팬이신데요. 이거 두 장이랑, 네. 어, 이번에 역도하신 거 교환이요. 오, 네, 성공. 감사합니다. 자, 동우송 타임. 제가 동우송 갖고 왔는데, 영상 촬영하느라고 지금 뭐 엄청 지금 한 손으로 여러 가지 하는데, 누구, 리즈 팬이죠? 아까 리즈장 가져가, 어, 리즈장 남았어! 리즈, 리즈. 너무 예쁘죠? 제가 만든 겁니다. 네. <laughs> 네. 독특하게 웃네요. 저는 시그가 있지만 이분은 이게 없고, 저는 엘포 이번에 이게 없으니까, 어, 됐어요. 어. 여러분, 사천 원 만에 나왔어요. 사천 원 컷. 사천 원 컷. 혹시 뽀소영 특템. 가운데 있던 거 고맙어요. 엄청 크다. 음.
동물도 많을걸.